안녕하십니까. 영상으로 인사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실제로 좀 뵙고 얼굴 한 분 한 분 뵙고 인사를 드리고 했으면 참 좋겠지만, 예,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예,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점, 예, 다시 한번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소개해드릴 자료는 우리 최근 코로나19 지금 이제 이슈가 진행이 되면서 병원의 질병 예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환자 안전 관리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고민이 좀 많으실 건데요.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예, 이번 시간을 좀 갖게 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예, 이 QR코드 시스템에 대해서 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QR코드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는 그 도입 배경은요, 지난 2015년에 그 메르스 사태가 벌어지면서 그 질병관리청에서 이제 그 외부에서 그 병원 내부로 그 인원들이 들어오는 거에 대한 출입 통제가 좀 필요하다는 걸 좀 느끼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제 그 환자 안전을 좀 보호할 수 있게끔 뭐 또 추가적으로 환자 안전뿐만 아니라 병원 내에 이제 우리 의료 관계자들까지 그 감염 예방에 대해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예, 새로운 그 기준 권고 시행안을 좀 만들어 놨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병원에서 이제 이 그 권고 시행안에 따라서 어떻게 그 효율적인 환자 안전 관리와 질병 예방 관리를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방안을 좀 기준을 좀 잡는 걸로 예, 시행안이 좀 나왔습니다. 지금 2019년도 자료 보시면 그 심평원 평가지표를 보시게 되면 지금 구조와 과정 두 가지 부분 중에 크게 네 가지 인력, 시설, 운영체계, 관리활동 이 네 가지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 이제 인력 쪽에 보면은 의사 1인당 뭐 환자 안전관리수, 뭐 2번째 간호사 1인당 환자 안전관리수가 있고, 그 세 번째 이제 시설, 그 외에 이제 운영체계와 관리 활동 쪽에 있는데, 운영체계 쪽에 지금 이 QR코드가 도입이 되는 그 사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4번 항목에 보면 감염 예방 관리 체계 쪽을 보면 감염 예방 관리 체계를 평가하기, 이제 그 심평원에서 평가하기 위해서는 감염관리실, 병원에는 감염관리실이 당연히 있을 거고요. 그 감염관리실 설치와 관리 담당 인력 배치, 관리인의 구성 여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감염관리실 설치 이외에 그 감염관리를 좀 방지하기 위한 시설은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사항도 지금 같이 좀 점검을 하고 있고요. 여섯 번째 환자 안전관리 체계, 환자의 이제 외부 이탈 방지나 또 그 환자를 누군가 이제 환자가 병원 내에서 혹시라도 안전사고나 예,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병원 쪽에서는 이제 어떠한 시설을 갖추고 있는지에 대한 평가를 같이 하고 있고요. 여섯 번째는 그 새로 신설된 항목인데 입원 환자 병문안 관리 체계 쪽에서 입원 환자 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고 병문안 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예, 거기에 관해서 이제 그 제한 대상 선정이라든지 뭐 병문안 허용 시간 선정이라든지 그다음에 병문안객 관리 대장 등을 활용해서 예, 제2의 이제 그 메르스 사태 그리고 코로나19 지금 사태가 벌어지고 있지만 현재 이 상황을 어떻게 방지를 할 건지에 대해서 예, 그 병원에서 좀 관리를 작성할 수 있도록 그 관리 방안이 좀 강화됐다는 거, 예, 이게 지금 지표로 나와 있고요. 또 하나 이 도입 배경에 대해서는 그렇게 병원을 통제를 하면서 질병관리청에서 병원에 어떤 도움이 되기 위해서 어떤 방안, 그러니까 그 정부에서는 어떤 지원을 할 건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은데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그 2019년 11월부터는 병문안 관리 방법에 대한 환자 안전 관리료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병원의 수익 중에 이제 환자 안전 관리료, 그러니까 그 병문안 관리 체계를 잘 갖춰놨을 때 환자 안전 관리료라는 그 항목이 신설이 돼서 그걸 병원에 조금 수익을 좀 보장할 수 있게끔 그런 제도를 좀 마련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보건복지부 같은 경우에는 2017년 상급 그 종합병원 평가에서 병문안 기준 점수를 지금 3점을 만들고요. 그 세부적으로 운영 체계를 확립했을 때 1점, 그 다음에 시설 설치를 했을 때 1점, 그 다음에 그걸 관리할 수 있는 보안 인력을 배치했을 때 1점, 이렇게 해서 총 3점을 좀 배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QR코드 시스템에 대한 기초 운영 방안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관리자, 환자 보호자, 직원, 방문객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관리자의 경우는 이제 환자와 보호자를 등록하고 DB에 이제 그 환자와 보호자에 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동기화를 합니다. 자, 관리자가 하는 주요 업무는 우리 병원에서 보통 EMR, 보통 환자를 처음에 받을 때 진료 차트라든지 OCS를 활용해서 환자를 등록을 한다든지, 예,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환자와 보호자 데이터를 등록해서 그분들에 대한 자료를 예, 저희 관리 서버에, 병원이 갖고 있는 관리 서버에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럼 환자와 보호자는 병원에서 지급된 출입 통제 카드나 아니면 손목에 있는 밴드를 이용해 밴드를 좀 지급받게 되는데요. 그것들을 이용해서 각 그 주요 시설의 병실이나 병원 입구에 예, 그 출입 통제되어 있는 시설에서 인증을 받고 출입을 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자, 직원은 마찬가지로 사원증을 부여받아서요. 그 사원증을 통해서 예, 병원 입출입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방문객의 경우에는 별도의 면회 시간에만 출입을 할 수 있게끔 허용을 한다든가, 아니면 지금과 같이 마찬가지로 뭐 요양병원이 있다든가 간호간병 예, 병동이 있을 경우에는 방문객의 경우에는 사전 등록 절차를 거쳐서 인증을 받고 들어오는 방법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옆에 그 오른쪽에 그림을 보시면 권한 인증, 이 앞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QR코드를 인증하는 부분이고요. 그 옆에 직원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직원이 사원증을 접촉을 해서 사원증을 근접을 해서 출입 인증을 받고, 그 다음에 그 데이터가 관리 서버에서 그 다음에 관리자 확인까지 확인하는 과정까지 그 출입 인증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출입문이 열리는 출입 허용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 보호자용 같은 경우에는 그 아마 이미 시행을 하고 계시는 병원들이 있을 거예요. 병원 쪽에서 보면 보호자는 보호자용 카드를 좀 전달을 해주고 QR코드로 되어 있는, 그 환자 같은 경우에는 손목에 이제 밴드 타입으로 해서 입원 시부터 퇴원 시까지 관리를 할 수 있게끔 이 밴드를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환자용과 보호자용 이 두 개의 디바이스를 별도로 나눠서 인원을 좀 구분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QR코드 시스템을 도입한 후에 이제 기대 효과는 가장 중요한 건 의료 서비스 향상이죠. 진료 회진 시간에 이제 면회객을 제한하다 보니까 그 진료 업무에 좀 집중을 그 회진하실 때 진료 업무에 좀 집중을 하실 수가 있고, 특히나 그렇게 집중하는 과정에서 그 보호자와 별도의 대화가 좀 필요 없기 때문에 뭐 보호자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는 아마 그 보호자와 의견을 나누는 과정에서 뭔가 좀 클레임을 좀 겪는 상황도 있었을 텐데, 그런 상황들을 많이 줄여서 그 진료 업무에 좀 효율성이 향상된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병원 내 환경 개선에 대한 기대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기대 효과를 좀 볼 수 있습니다. 로비하고 외래 쪽 그 진료를 좀 제외한 입원 병동 쪽에는 그 실제로 이제 병원 업무를 종사하는 병원 업무 종사자와 그 외에 이제 환자만 있기 때문에 좀 쾌적한 환경을 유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마케팅 효과에 대한 효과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출입 통제를 통해서 병문안 감염관리, 환자 안전관리 등 이 기반 시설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던 병원이라는 걸 확인을 해서 이 병원에 대한 신뢰도가 좀 향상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병원 쪽에선 그런 철저한 관리를 통해서 그 외부 인원들을 좀 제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안전한 병원이라는 인식이 좀 많이 개선이 되고 인식으로 좀 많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지방 쪽에 그 영남 쪽 같은 경우에는 이 QR코드 시스템 도입을 하시고 난 후에 지역에 있는 그 언론사에서 취재를 좀 많이 다녀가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최근에 있는 이런 그 코로나 이슈를 좀 어떻게 능동적으로 잘 대처를 하고 계시는지 병원 소개도 마찬가지로 좀 진행을 하고 있어서 마케팅 효과에도 좀 상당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수익 창출 부분에 대해서는 감염관리, 그다음에 병문안 관리 규정 수립을 통해서 출입통제 시스템 이런 시설들을 설치를 해서 그 병원에 있는 그 진료 수가 인상과 그다음에 그 환자 안전 관리료가 별도로 좀 들어오기 때문에 그 진료 항목 쪽에서 좀 수가 인상 쪽에서 좀 수익을 또 그 창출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 발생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간병 비용, 뭐 간병인을 병원에서 이제 채용하시거나 간병인을 활용하셨을 경우에는 간병 비용에 대한 그 소개 비용을 인상, 그 소개 비용에 대한 인상을 그 이 시설 투자 비용 대비해서 수익을 좀 향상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좀 갖고 있습니다. 자, 이상 이 QR코드 방식에 대한 설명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